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아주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되, 어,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종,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을 딸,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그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허락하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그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요즘 새벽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을 묵상해 왔습니다. 오늘은 그 민수기의 마지막 부분을 묵상하게 되었죠. 삼십육 장까지 되는 비교적 긴 분량의 민수기를 올해 들어서 묵상하게 되었고, 이제 그 마지막 부분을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민수기 같은 성경을 혼자서 묵상하고 연구한다는 것은 쉬운 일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걸 우리가 마지막 본문까지 묵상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함께 새벽마다 말씀을 나누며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그 잠, 그 잠언 기자의 말씀처럼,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눌 때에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묵상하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벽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서 주어지는 은혜와 사랑을 계속해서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지막 부분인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분배받게 될 땅을 나누는 일이었습니다. 책 제목과도 같이 민수기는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처음 인구조사할 때의 인구조사 목적은 이제 시작되는 광야 생활을 어떻게 전진하며 나아가야 하는가 하는 그 혹여라도 외부로부터 오는 공격들을 막아낼 군사 조직으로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년의 광야길을 다 걷고 가나안이 내려다 보이는 모압 평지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할 때에 이 두 번째 인구조사의 목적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땅을 분배할 것인가, 여기에 핵심적인 목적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가나안 땅을 인구 수대로 지파와 또 지파 내 가문과 가문 내 인구 수대로 땅을 분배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수가 많은 지파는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상대적으로 수가 적은 지파는 작은 땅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비좁다고 아우성거리지 않을 수 있도록, 또 남아돈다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적절하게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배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모든 하나님 백성들이 다 땅을 얻게 하셔서 그곳에서 땅을 주시고 소출을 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지파, 모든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받도록 역사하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은 기업입니다. 기업이란 유산으로 상속되는, 영원히 잃지 않는 완전한 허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가나안을 주신 것은 영구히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 인구 수대로 각 사람에게 땅을 주신 것입니다. 이 땅은 자자손손 어, 상속할 수 있는 그런 땅이었던 거죠. 하나님은 지계표를 옮기지 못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양도할 수 없고 또 다른 사람의 땅도 빼앗지 않도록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땅의 상속이 고대 사회에서는 주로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이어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딸만 있는 집안에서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버지가 죽었는데 그 땅을 상속받을 아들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슬로브핫은 딸만 다섯이 있었던 것이고 아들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에게 분배되는 땅은 자녀들이 상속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슬로브핫 가문은 기업과 함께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은 모세에게 찾아가서 이 문제를 정식으로 이야기했고, 하나님은 모세가 올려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슬로브핫의 딸들이 제기한 문제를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이십칠 장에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은 딸들에게도 땅이 상속될 수 있도록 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의, 아버지에게 분배된 땅을 유산으로 상속받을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근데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이 문제 제기는 슬로브핫이 속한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에게서 나타났어요. 슬로브핫의 딸들이 혹시라도 다른 지파 사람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 상속받은 땅을 가지고 다른 지파에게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므낫세 지파에게 허락하신 땅이 다른 지파에게로 양도되는 결과가 나오는 것 아니겠느냐. 이와 같은 것이 므낫세 지파의 문제 제기였던 것이죠.
사람마다 다 자유롭게 결혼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인데, 그래서 슬로밧의 딸들이 자유롭게 결혼해서 다른 지파 사람들과 결혼할 수 있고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충분히 가능한 그런 일인 것입니다. 이때 발생하게 되는 이 땅이 옮겨지는 문제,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므낫세 지파가 문제 제기를 한 것입니다. 모세는 그 이야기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슬로밧의 딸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거죠. 그것은 슬로밧의 딸들은 자유롭게 결혼을 하되 단 므낫세 지파 사람들과만 결혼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 선언을 해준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 다른 지파에게로 넘어가는 일이 방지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선언을 하게 되었던 거죠. 이것은 비단 슬로밧의 딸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아들 없이 딸만 둔 가정이 슬로브핫의 가정만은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것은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서 아버지의 땅을 상속받은 여인들은 그 지파 내에서만 결혼을 해야 한다는 것으로 굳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지파의 땅이 보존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거죠. 슬로밧의 딸들은 이런 하나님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들이, 그들은 자기들이 속한 므낫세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해서 아내가 되는 것이죠. 숙부의 자녀들, 사촌끼리 결혼을 해서 그 지파 종족, 그 종족 지파에 허락된 기업이 다른 지파에게로 넘겨지지 않도록 헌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순종함으로써 가나안에 들어갈 최종적인 준비를 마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 한 가지만 함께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묵상하는 본문 가운데서 우리 다 같이 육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아멘. 여러분, 공동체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니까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모인 사람들은 한 몸인 것입니다. 한 의식을 가지고 함께 움직이는 하나의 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한 몸인 그런 참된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있기 때문에 저마다 형편과 처지가 다르죠. 또한 생각하는 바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각양각색의 생각과 또 형편과 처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한 공동체를 이루게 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그 공동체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발생해서 그 가운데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늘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건강한 공동체는 문제가 없는 공동체가 아니라 생겨난 문제를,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결하는가, 이걸 보고 건강하다, 건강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셨어요. 모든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주신 땅에서 어, 나타나는 소출과 열매를 가지고 풍성하게 먹는 가운데 이 풍성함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의 어, 땅에서의 근거가 될 수 있도록 땅을 기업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시에 인간의 상식이 부계 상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들이 없이 죽은 자들이 그 땅을 잃어버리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아버지에게서 아들로만 이어지는 상속의 상식을 깨뜨리고 딸에게도 상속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정한 것입니다. 유연함을 가져서 모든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거죠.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또한 그렇게 될 때 발생하는 또 다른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상속받은 여인이 다른 지파에게로 시집을 갈 경우에는 지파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땅이 다른 지파에게로 옮겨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땅을 그에게, 그 지파에게, 그 사람에게 주셨는데, 그러나 인간에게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절대로 이 땅은 양도하지 말아라, 옮겨가지, 옮겨지지 못하게 하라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너지는 이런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는 어떤 의미에서는 헌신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큰 틀에서의 뜻을 지키기 위해서는 슬로브핫 딸들의 헌신이 요구된 거죠. 바로 자기 종족 남자들과만 결혼을 하도록 요구되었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슬로밧의 딸들은 순종합니다. 그래서 큰 충돌 없이 이 일이 해결되는 거예요. 자유롭게 결혼할 수 있는 권리를 그러나 공동체를 위해서 포기한 이런 숭고한 헌신을 한 슬로밧 딸들의 이름을 오늘 본문은 다시 한번 한 명 한 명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여인들을 칭찬해 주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이 어, 마땅합니다. 자유롭게 결혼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다는 것, 이걸 받아들이는 가운데 헌신의 삶을, 어, 헌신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헌신의 목적은 더 크고 소중한 것을 지켜내기 위함입니다. 슬로밧의 딸들이 지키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기업이었어요. 그리고 므낫세 지파 길르앗 자손의 문제 제기도 그 목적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기업, 기업을 지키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업을 지키고자 하는 이 큰 목적을 위해서 강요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에게는 헌신이 요구되는 것이고, 그렇게 아름답게 헌신한 슬로밧 딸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지켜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주신 소중한 것들을 지키고자 하는 같은 목적으로 문제제기가 이루어졌다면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 소중한 것은 헌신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이 신분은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 신분을 통해 이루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헌신이 요구된다는 것을 묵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든 가한 사람들입니다. 못할 것이 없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이고 주인의 자녀된 우리에게 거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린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유익을 위해서는 절제와 헌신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그래서 이 유익을 위해서는 헌신과 절제가 필요한 겁니다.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은 하지 않기 위해서 절제와 또 헌신을 해야 하는 거죠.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혹여라도 생겨나는 손해에 대해서는 감수하며 나아가는 헌신, 그것이 성도인 우리에게 요구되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헌신의 모습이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하고 싶은 것도 절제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하기 싫은 것 또한 그것이 주의 영광이 되는 일이라고 한다면 감사한 마음과 결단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요. 그렇게 오늘 하루도 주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오늘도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헌신하고 결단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계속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많은 영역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